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카맨 김선우입니다. 오늘도 카맨 패밀리들의 이야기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정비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이야기는 자동차 이야기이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소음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바로 내연기관 자동차의 소음 이야기. 디젤 또는 가솔린기관 할 거 없이 내연기관 자동차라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소음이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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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죠. 소음의 종류는 매우 다양합니다. 엔진 노후화로 인한 소음이 있고 또 다른 기계적인 부품의 노후화로 인한 또 소음이 발생하죠. 그만큼 현장에서는 정말 다양한 계통의 소음이 발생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소음을 발생시키는 원인 부품 중에 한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의외로 현장에서 아주 오래전부터 차량이 노후화되게 되면 문제점이 계속 발생을 했었죠. 바로 여기에 보시는 발전기입니다. alternator라고도 하죠. 발전기의 단순 불량도 많지만 발전기에서도 소음을 유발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아마도 자동차를 운행을 하신 분들은 한 번쯤은 발전기 자체 내의 불량 또는 발전기 소음 불량으로 발전기를 교환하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발전기 교환이 아닌 바로 다른 부분을 이야기 드리고자 합니다. 최신 엔진은 점점 더 컴팩트해지고 있지만 자동차의 편의성 요구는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어서 더 많은 전력이 필요합니다. 그로 인해서 더 크고 강력한 발전기, alternator, generator가 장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발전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것은 구동벨트 시스템에 점점 더 큰 진동을 일으키는 관성 모멘트를 발생시킵니다. 일반적인 발전기에 장착되는 일반 벨트 풀리는 일정한 회전 운동을 허용하기 때문에 매우 불규칙한 회전 운동으로 인한 그 진동을 적절하게 방지하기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진동은 종종 전체적인 구동벨트 시스템에 손상을 주고 결국 최악의 경우 엔진 전체의 고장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다반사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러한 단점들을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이러한 액세서리 드라이브 부품의 서비스 수명을 연장하고자 OAP 풀리가 alternator에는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OAP 풀리 많이들 알고 계시죠? OAP 풀리는 무엇일까요? OAP 풀리는 overrunning alternator pulley라고도 하죠. 이 OAP 풀리는 기존의 강성 벨트 풀리와는 다르게 회전 운동을 통해서 진동을 감소시키는 액세서리 드라이브형 솔루션입니다. 요즘 나오는 자동차에는 대부분이 다 이 OAP 풀리가 장착이 되어 있죠. 이 OAP 풀리는 모든 액세서리 드라이브 부품의 서비스를 연장시킵니다. 자, 이렇게 자동차의 내구성을 올릴 수 있는 이 작은 부품 하나, OAP 풀리, 바로 이것이죠. 많이들 보셨죠? OAP 풀리의 문제로 OAP 풀리를 구매를 하시고 또는 정비업소에서 OAP 풀리를 교환하실 거예요. 또는 OAP 풀리나 또 발전기 자체 두 가지 문제가 공통적으로 발생을 해서 발전기를 통째로 교환하시는 경우도 있죠. 하지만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OAP 풀리를 교환할 때 주의할 점입니다. 간혹 현장에서 보면은 이 OAP 풀리를 교환할 때 공간이 협소하죠.
이런 케이블 분리를 하고 간혹 OAP 풀리를 탈거 또는 장착을 할 때 강한 토크의 임팩으로 특수 연장을 체결하여서 풀거나 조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작업 방식은 무조건 잘못됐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겠지만 자칫 잘못하면 alternator 또는 OAP 풀리 고장을 발생시킬 수도 있고 또는 소음이 나지 않던 소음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또 OAP 풀리의 내구성이 떨어진다면 다른 구동계통의 또 문제도 발생할 수가 있겠죠. 신품으로 OAP 풀리를 장착을 한 후에도 발전기에서 이상한 소음이 발생을 하고 또 벨트가 정신없이 막 떨어대고 그런 경우가 현장에서는 종종 발생합니다. 대부분이 부품의 불량이 아닌 장착의 불량이죠. 그렇기 때문에 OAP 풀리는 특수 공구를 사용하셔야 돼요. 그래야 alternator 또는 OAP 풀리의 더 나아가 액세서리 부품의 수명을 연장할 수가 있습니다. 특수공구는 이렇게 생긴 특수공구가 있습니다. OAP 풀리를 잡아주는 전용 연장이죠. 자, 이렇게 특수연장을 체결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 끝에 부분이 안쪽으로 깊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OAP 풀리에 맞는 연장이 풀리를 고정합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풀어주기만 하면 돼요. 자, 이렇게 되면 아주 손쉽게 풀리가 빠집니다. 손상이 될 이유가 없겠죠. 당연히 장착은 분해의 역순. 손으로 살살살살살살 돌려주시고 특수연장을 장착한 후에 반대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신품 OAP 풀리가 장착이 되는 거죠. 이런 작업 방식을 거쳐야지 OAP 풀리 또는 발전기의 데미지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과도한 토크를 주게 되면은 돌리는 순간 무언가 깎이는 듯한 소음이 발생을 하고 2차적인 소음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 OAP 풀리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더 드리자면 가장 대표적인 특징은 한 방향으로 힘을 전달시키는 클러치를 적용하여 구동이 될 때 진동으로 인한 불필요한 부하를 차단하여 진동을 감쇄시키는 구조입니다. 또 다른 장점으로는 alternator와 같이 함께 연동된 tensioner, 풀리, 워터 펌프 등등등 여러 가지 부품들이 또 함께 연동이 되어 있겠죠. 구동되는 전체적인 풀리들의 부하를 줄여서 이 시스템 전체의 내구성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이 OAP 풀리는 OAD 풀리 대비 내구도가 높아서 거의 모든 차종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만약 내 차의 alternator의 OAP 풀리 교환 시 제가 오늘 보여드린 작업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특수 연장만 준비되어 있으면 됩니다. 물론 간혹 정말 오래된 부품 같은 경우는 특수 연장을 장착을 해도 풀리지 않는 경우 또는 빠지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한 경우의 수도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럴 경우는 어쩔 수 없이 alternator를 교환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특수 연장을 사용한다고 해서 무조건 다 빠지는 건 아니죠. 일명 우리가 현장에서 고착이라고 하죠. 한번 고착된 놈은 정말 무섭게 안 빠집니다. 자, 그렇다면 OAP 풀리는 어떤 것을 선택을 해야 될까요? 저는 OAP 풀리는 셰플러 인하의 OAP 풀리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제가 셰플러 인하의 OAP 풀리를 추천한 이유는 일단은 역사가 깊어요. 1995년 세계 최초 이 OAP 풀리를 발명을 하고 특허를 출원하였습니다. 현재까지 2억 5천만 개 이상의 OAP 풀리가 판매가 되어 있죠. 아마도 전세계 자동차 회사는 거의 모두 셰플러 인하의 OAP 풀리를 적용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제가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그만큼 검증이 된 제품이죠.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세상 모든 돌아가는 것에서는 셰플러가 함께하고 있다고. 그뿐만이 아니라 특허를 먼저 냈다고 해서 추천드리는 것만은 아닙니다. 일단은 인하의 OAP 풀리는 소음이 적어요. 기계적인 부분이 완벽하다 보니까 alternator의 효율을 높이고, 효율을 높이니까 연료 소비도 감소시키고, 그리고 또한 OAP 풀리의 표면은 부식에 매우 강합니다. 오히려 alternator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장 부식이 안 되는 부분이라고 한다면은 이 아마도 OAP 풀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OAP 풀리에 부식이 발생하는 경우는 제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바로 캡. 이 플라스틱 캡으로 먼지를 확실하게 차단합니다. 신품으로 alternator 또는 이 OAP 풀리를 교환하실 때는 항상 이 캡을 꼭 장착해 주세요. 간혹 보면은 이 캡이 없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먼지를 확실하게 차단해야 됩니다. 저는 셰플러 인하의 OAP 풀리를 추천합니다. 어떤 제품을 사용하느냐, 또 어떻게 작업을 하느냐에 따라서 부품의 수명은 천차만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카맨 패밀리들의 즐겁고 재미있는 정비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셰플러와 함께 했습니다.